안녕하세요. 한국치아은행입니다. 오늘은 임플란트 수술이 왜 꼭 필요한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가 28개나 있는데 하나 없다고 큰 문제 생기나요? 네. 물론 지금 당장은 문제가 생기지 않아 보일 수 있지만 3개월에서 6개월 이상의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또는 잇몸이 좋지 않은 경우에는 한 달 안에도 나타날 수 있는 문제들이 생길 수 있는데요. 어떤 문제들이 생기는지, 임플란트는 왜 해야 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나타나는 문제는 발치한 치아에 인접한 치아들이 기울어지는, 즉 쓰러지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 이유는 먼저 치아의 구조를 살펴볼 건데요. 치아는 이렇게 뼈에 직접적으로 붙어있는 게 아니라 치주인대라는 부분을 통해서 연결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 보이시죠? 이렇게 붙어 있는데요. 즉 시멘트에 붙어 있어서 딱 고정이 된 게 아니라 인대에 붙어 있기 때문에 약간의 유동성이 있는 상태입니다. 만약에 시멘트에 붙어 있는 것처럼 단단히 고정되어 있다면 실은 저희가 음식을 씹을 때 치아는 그 힘을 견디지 못하고 다 깨져버릴 거예요. 그러나 치주인대라는 이런 구조물이 있기 때문에 치주인대가 서스펜션의 역할을 해서 씹는 힘을 분산시키고 효과적으로 저작할 수 있도록 돕는 거죠. 치아의 이런 구조로 인해서 언제든지 실은 움직일 수 있는 환경을 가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교정치료도 가능할 수 있는 것이죠. 환자마다의 적절한 교합력과 치아 배열로 공간을 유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발치를 하게 되면 그 균형이 깨지게 되고 원래 교합이 되던 곳에서 교합이 되지 않으면 맞물리는 치아가 내려오게 되고 앞뒤 치아는 비어있는 곳으로 기울어지게 됩니다. 여기 사진에 나온 분은 발치 후에 오랜 시간을 방치하여서 이렇게 치아가 내려오기도 하고 치아가 옆으로 쓰러지기도 했죠. 그래서 이분은 발치했던 이 두 부위뿐만 아니라 이 부위에 새로운 치료도 필요한 상황으로 진단이 내려졌습니다. 발치 후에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받으면 최소한으로 치료를 진행할 수 있는데 오랜 시간 방치하면 다른 치아까지 치료가 필요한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발치된 상태를 이렇게 오랫동안 방치해 둔다면 이 해당 발치 부위의 잇몸뼈가 소실됩니다. 혹시 그런 말 들어보시지 않으셨나요? 뼈가 부족해서 임플란트를 못한대, 뼈가 없어서 틀니를 못할 수도 있대 라고요.
이렇게 치아는 잇몸뼈로 둘러싸고 있는데요. 이제 치아가 빠지게 되면 잇몸뼈는 이제 몸에서 더 이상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 없애기 시작합니다. 불필요한 에너지 소비를 몸에서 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뼈의 소실을 막고 치료가 잘 진행되기 위해서는 적절한 때에 발치한 곳을 수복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임플란트와 같은 방법으로 수복해준다면 해당 부위의 잇몸뼈는 역할을 다시 하기 때문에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고 염증이 생기지 않는 이상 잇몸뼈가 소실되거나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왜 꼭 임플란트여야 하나? 라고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임플란트는 하나의 치아 혹은 발치된 부위를 효과적으로 수복할 수 있는 치료법 중에 하나인데요. 임플란트 수술이 흔하지 않을 때는 이런 브릿지라는 보철 치료도 하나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러나 브릿지 보철은 치료가 필요하지 않은 이 양 옆에 치아까지 깎아서 이렇게 연결해서 씌워야 된다는 단점이 있었죠. 옆에 두 개의 건강한 자연치를 깎아야 하는 단점이 있고, 또 원래 세 개의 치아에서 하던 일을 두 개의 치아에서만 하기 때문에 더 많은 하중을 견뎌야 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볼 때는 인접치에도 좋지 않은 영향이 있을 수 있죠. 또 다른 방법으로는 틀니도 있습니다. 그러나 틀니도 여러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많은 치아가 아니라 한 개에서 네 개의 치아인 경우에는 틀니 치료 자체가 적합하지 않을 수 있고, 혹시 가능하더라도 부분 틀니를 진행하는 경우에는 이 틀니를 고정해야 하는 또 다른 치료를 해야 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가장 큰 단점으로는 입안에 큰 보철물이 들어가다 보니까 불편함과 이물감이 크고 자연치와 임플란트에 비해서 저작력이 떨어지는 게 단점이긴 합니다. 발치된 치아의 개수에 따라서 또 치료 방법이 달라질 수 있고 임플란트 개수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치과에 가셔서 전문가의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마지막으로는 임플란트의 저작력은 자연치에 대비해서 70% 혹은 80%까지 높은 저작 효율을 낼 수 있습니다. 틀니는 50% 정도인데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꼈다 뺐다 하는 큰 보철물인 틀니에 비해서 임플란트는 자연치아와 유사한 모양이기 때문에 이물감이나 불편감이 그렇게 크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무게를 8개의 치아로 견디는 것보다 임플란트를 진행하고 10개의 치아로 심는 것이 더 효율적이겠죠? 오늘은 왜 임플란트 수술을 해야 되는지, 발치 부위를 방치하였을 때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살펴보았는데요. 100세 시대, 이제는 120세 시대를 말하는 요즘, 먼저 예방이 가장 중요한 거 아시죠? 안 아프시더라도 치과에 정기적으로 내원하셔서 치료가 아니라 검진을 통해서 예방하고 구강건강 관리를 하시는 것을 먼저 권장드립니다.
그러나 치료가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방치하지 마시고 적절한 때에 최소한의 치료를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드린 정보가 여러분들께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혹은 한국치아은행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한국치아은행이었습니다.